어떻게 오셨어?
심사 보러 왔습니다. 함일성 이태장. 뭐요? 이거 뭐야, 긴장 신유근 운동.
지난 시간 TS 태권도장을 찾아가 심사대기 특훈을 받았던 영인 씨. 기본 동작과 발차기, 엉망이던 태극 일장까지 마스터.
일자로 하나. 오, 잘하는데. 아니, 우리 아까 뭐였지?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이젠 모든 준비가 끝났다. 노란띠가 되기 위한 영인 씨의 도전. 과연 그 결과는?
영인 씨,
안녕하십니까 피디님. 이제 피디님 알아보고 있습니다.
되게 예의가 발라지셨네요.
태권도를 배우면서 예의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홍익 태권도 공개심사. 와, 씨, 나 여기 제가 가서 노란띠 꼭 취득하겠습니다. 뭐요? 날짜 딱 공개심사.
공개 심사가 뭐예요?
누구에게나 공개해서 본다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게 아닌 것 같은데?
10월 30일 국가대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미치셨어요. 왜 여기 <laughs> 아니 진짜로 눈 너무 세게 찌르셨잖아요.
안경 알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꼭 노란띠 취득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와, 생활의 달인 나왔나봐요. 와, 씨. 근데 솔직히 맥주병 따는데 이걸 왜 발로 따요? 그냥 병 뚜껑으로 뻑 하면 바로 따지는데.
멋있잖아요. 이따가 한번 물어보세요.
이리 오거라.
어떻게 오셨어?
심사 보러 왔습니다. 심사 보러 왔습니다.
누구냐 너? 심사요?
예, 오늘 홍익 태권도 공개 심사.
해보셨어요 태권도?
일장도 배우고 이제 노란띠로 하기 위해서.
아, 근데 이게 저희 도장 수련생들만 심사를 보는 거라서.
아니, 공개심사라고 플랜카드 제가 봤는데.
공개적으로 저희 아이들만 보는 거지, 네, 외부 사람들은 보는 게 아니어서.
아니, 그게 무슨 공개심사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공개적으로 저희,
아, 저 오늘 봐야 됩니다. 노란띠 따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외부
한 번만 어떻게 안 됩니까? 한 번만 오늘 심사 보게 해주십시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저 그러면 한번 보게 해주시면 오늘.
아, 아, 네.
저 일장도 열심히 했고, 앞차기.
아, 예. 그러면 오늘 한번 심사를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봐드릴게요, 오늘.
뭐요?
아, 네. 아, 네. 일로 오세요. 이름이
영인입니다.
영인. 그 띠를 다시 한번 묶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오늘 태권도 하시는 분인데 태권도 배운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대. 노란 띠가 되고 싶어서 오늘 심사를 보러 왔으니까 빨간 띠, 파란 띠, 뭐 노란 띠 친구들이 잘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알았지? 아, 이름은 박영인 아저씨.
아니, 아저씨 아닙니다.
아, 박영인
형. 뭐요?
형 오빠라고 합니다. 자, 인사. 자, 우리 하얀 띠는 앞쪽에 앉아주세요. 자, 가슴 펴고 차렷. 자, 출석부터 부르겠습니다. 고세인, 박노희,
고생한다. 넌낸다.
김서윤,
이렇게 긴장했어요.
김준호,
분위기가 좀 엄숙하네요.
차유미. 좋아요. 안 부른 사람. 최시우. 안 부른 사람.
전 안 불렀습니다.
아, 잠시만. 박영인.
네, 안녕히 계신다! 네, 안녕히 계신다!
이름이 특이하시. 자, 오늘은 심사를 볼 겁니다. 스스로가 테스트하는 거야. 진지하게 목소리 크게, 눈빛에 눈이 졸린 눈, 집중 안 하는 눈이 아니라 딱 눈에 힘주고. 이서우 아주 눈빛 진짜 멋있어요 지금 이서우. 그 박영인 씨도 아주 좋습니다. 네. 오, 유미야, 여기 박영인 오빠랑 눈 한번 쳐다봐봐 서로 여기.
이게 톡톡톡 해, 톡톡. 저기요 해. 오빠 불러.
탁상천.
눈빛, 유미 눈빛 아주. 오늘 심사 노란띠 되겠는데, 유미? 유미 오늘 노란띠 될 수 있어요? 오, 김서우도 눈빛 보여줘. 오, 좋아요. 이서우 뒤에 서우 친구. 오, 좋아요. 자, 전체 일어서. 자, 뒤로 돌아. 자, 은준이 인사. 자, 안녕하십니까. 자, 무릎 잡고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앞으로 뻗고 앉으세요. 앞으로 숙여주기 끝까지 쭉. 자, 5초 버티기.
뭐요?
5, 고개 숙이고. 관장님하고 눈 마주치는 사람하고 관장님이 뽀뽀할 거야. 눈 마주치는 사람 코딱지로. 자, 바로. 자, 이번 발바닥 붙여서 그대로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은준아 여기 강영인 형아 좀 눌러줘.
살짝 살짝 다리를 당기고 만세해서 몸에 힘을 빼고 만세하듯이.
만세하듯이.
좀 내려가.
오.
오오오오오. 검은 띠가 말해주니까 달라요. 오오오. 근데 진짜 너무 아픈데. <laughs>
자, 바로. 자, 만세에서 앞으로 숙이기. 하나.
뭐요?
자,
오.
둘이서 힘을 합쳐서 밀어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다 찢어졌는데요?
아, 저 진짜. 와.
와, 역시 검은 띠는 다르네.
와.
바로 뒤로 누워서 브릿지 준비. 자, 배꼽 높게 올립니다. 브릿지 하나.
오, 똑같은데요?
좋아. 버티기 10초. 10, 9, 8, 4,
자세가 다른데요?
5. 한쪽 다리 들기 좋아요. 자, 네. 하얀 띠 여기 들어가 앉으세요.
인사하고 들어가야죠.
관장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왜 그래요?
다음 띠.
과민성 이 대장 이거 뭐야 긴장 증후군인데 배가 아파.
다음 빨간 띠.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설사를.
아, 설사.
저 옆에 폼 띠.
4번님 노이띠 한 번만 다시.
진짜 똥 마려워요, 근데.
그래 보여요.
맨 뒤로.
오늘 일장도 봐요?
안쪽으로 중간. 자, 차렷.
택 일장 안 봐? 왜?
어여, 어여, 어여.
자, 나머지 가슴 펴고 차렷. 누가 이렇게 소곤소곤 대나? 누구야 이거 노래 부르는 사람. 자, 준비.
이조입니다.
자, 나가면서 앞으로. 자, 바로 뒤로 누워.
와.
저 앞구르기 배워본 적이 없는데.
자, 이번 돌려차고 돌려차고 뒤유리기 하나. 자, 바로.
저렇게 할 수 있어? 돌려차기?
자, 이번엔 돌려차고 돌려차고 턴차기.
못해? 저렇게 하려면 얼마나 연습해야 돼?
집중하세요. 하나.
검은띠 될 때까지.
1년째 될 때까지?
앞에
우리 노란띠 되려면 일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장?
노란띠는 일장 못해요.
일장 못해?
아, 노란띠 할 수 있어.
지수 이쁘게 앉으세요.
일장.
일장.
노란띠 할 수 있어. 노란.
우리는 그럼 오늘 뭐 봐?
이렇게 해서 잘한 뽑기도 하는 뽑기.
어? 뽑기?
저기 앞에 있어.
여기 앞에 뽑기?
6장 시작. 둘! 발 더 높게. 자기 머리 두 뼘 이상 올리세요.
확실히 초록띠하고 노란띠의 차이도 딱 확실하게 있어.
하나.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발 그렇지. 자, 이번 앞으로 크게 하나. 둘. 초록띠. 아, 엄청 높습니다. 초록띠.
할 수 있겠어요?
지호도 발차기 차야지. 하나. 들어가 앉으세요. 바르게 앉으세요. 차유미. 네, 차유미입니다.
왜 끝났어?
강영인.
네, 망년입니다.
차렷 발 붙이고, 자, 왼발 벌려서 열중 쉬어. 그렇지. 차렷. 목소리 씩씩하게 다시. 태권. 와, 차유미 플러스 10점입니다. 목소리가 진짜 큽니다. 다시 열중 쉬어.
자, 차렷! 태권! 와우! 김준호 목소리 진짜 큽니다. 플러스 10점입니다. 박영인 플러스 3점. 자, 왼손, 오른손, 배꼽손. 자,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와, 목소리 인사 진짜 잘하네. 이따가 뽑기 한번 시켜줄게. 와, 목소리 진짜 크네. 뽑기 한번 하세요, 이따가. 아, 목소리 크면 뽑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왼발 벌려서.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X자 주춤 서! 자, 준비 하나. 오, 목소리 진짜 커요. 세 번째 태권도 하나. 바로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자, 머리 손 X자 발차기 준비. 아! 자, 높이 올리 하나.
참 안 돼요? 오케이. 고개 숙이지 말고.
머리 두 뼘 이상 올려. 더 높게 올려. 기합, 기합, 기합. 자, 제자리 뛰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벌리기 하나. 좋아, 좋아. 자, 그대로 만세, 만세해서 앞으로 쓰기 하나. 자, 이번엔 뒤로 누워보세요. 자, 뒤로 누우세요. 좋아. 뒤로 누워서 만세. 자, 브릿지 하나. 와, 와, 우리, 와. 누가 배꼽이 제일 높게 올리나 보겠습니다. 배꼽 높게 올리기 시작. 배꼽 들어. 자, 손 요렇게 앞으로. 자, 쪼그려 앉고. 아주 좋아요. 자, 앞구르기 하나. 우와! 100점. 잘했어요. 다음 쪼그려 앉고, 손 짚고, 자, 머리 여기다 대고, 자, 하나, 둘, 셋, 무릎 쭉 펴고, 그렇지. 와, 100점. 오, 앞으로 왜 이렇게 잘해? 다음 준호 머리 대고 아직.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자, 준비. 자, 쪼그려 앉고. 네. 침착, 천천히, 천천히. 자, 침착. 자, 손 짚고, 자, 머리 대고, 아직 머리 대고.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자, 우리 집중해서 해볼까요? 뒤통수를 바닥에다 대고 다리를 피는 힘으로 갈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다리를 피는 힘으로. 그렇죠! 피는 힘으로. 그렇죠! 박수. 한 번 더 보여줄까? 유미야? 어때? 잘하지? 유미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근데? 어? 유미 너 보여줘? 보여줘? 오, 봤어. 그렇지. 해! 자, 앞구르기 성공하면 노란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집합! 자, 배꼽손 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영인 형아가 노란띠 심사를 보려고 일장을 연습해왔답니다. 웃고 장난치면 안 되겠죠? 자, 바른 자세를 앉습니다. 김시현이 나와보세요. 김시현이. 빨간 띠니까 옆에 가가지고 같이 딱 힘있게 보여줘. 대신 힘있게 해야 돼, 시현아.
알겠습니다.
자, 준비! 태극 1점! 시작! 바로! 실력이 아주 출중합니다. 발차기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국가대표 아이태권도에서 돌개차기 배웠습니다.
아, 돌개차기. 그러면 정지성이 나와보세요. 지성이가 기합 크게 넣고 천천히 격파하듯이 보여주세요.
뭐요? 뭐요?
올려, 올려.
많이 올렸는데. 많이 올렸는데. 날아갈 거야.
제가 다른 건 다 안 배웠는데 돌개차기만 배웠습니다.
아이 태권도에서 제대로 저희도 뭐 하나를 알려드려야 될까요?
예. 뭐 하나 알려주시면 그러면.
아, 예.
예. 제가 습득력이 빨라가지고.
아, 그러면 뒤차기를.
뒤차기.
예, 뒤차기.
오.
예. 잡고 뒤로 돌아서 뒤꿈치로 밀어차는 거예요.
예. 오. 오.
상대방을 일격필살. 자, 뒤를 돌아서 자, 시선만 보고, 아니죠, 반대로 봐야죠, 반대로. 자, 무릎을 접어서 뒤로 핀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엔 이제 회전력을 실어서 도는 힘으로 스쳐서 쭉.
오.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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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고개 돌리고. 아주
오. 아, 이게 진짜 잘 가르치네. 여기 와, 완전. 예.
이렇게 되면 언제든 일격필살. 일격필살. 자, 집합하세요, 집합.
이제 결과만 남았어요. 엄청 긴장해요.
자, 정수빈 나오세요. 정수빈. 위 사람은 본체육관 관원으로서 태권도장에서 배운 효와 예를 부모님께 잘 실천하고 도움이 되었기에 효도상 2단계를 주어 높이 칭찬함.
저도 노란띠 획득하고 금메달 땄거든요.
유지한.
뭘 적고 있어요, 관장님.
자, 차렷. 자, 오늘 심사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자, 아래 계세요. 자, 뒤로 돌아 차렷. 당기고 두께를 해내.
뭐요?
바로 뒤로 돌아. 자, 결과는 다음 주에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부푼 마음으로 태권도장에 다시 오길 바랍니다. 인사.
자, 그리고 오늘 같이 심사 박영인 형한테 박수 쳐주세요. 박수. 자, 노란띠가. 자, 노란 차 먼저 출발.
다음 주.
자, 검은 차는 여기
결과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네요.
예, 제가 너무 잘했다 보니까 뭐 아까 적는 거 봤거든요.
아니요. 엄마 오신 분들 여기 잠깐 거울 앞에 갖다 대세요.
거기 매우 잘함 합격 이런 거 적어놨을 것 같아요.
메달은 안 줬네요.
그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노란 띠만, 저는 노란 띠만 따면 돼요. 예. 예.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근데 뭐 적었나? 합격 적었나 물어봐.
몰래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요?
자, 노란 차 내려가자.
발차기 너무 세게 해서 예절.
노란 차.